판별식 D는 뭐라고요? B제곱 마이너스 4ac, 근호 안쪽에 있는 애. 그쵸? 걔가 양이면 해가 두 개, 0이면 해가 한 개, 그 다음에 음이면 해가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부터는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부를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입니다. 허근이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웃어? 왜 웃어? 자, 서로 다른 두 허근이에요. 짝수 판별식도 역시 뭐가 B가 짝수면 뭘로 쓸 수 있어? 4분의 D, 즉 짝수 판별식으로 쓸 수 있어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로 씁니다. 예를 들면 여기가 짝수잖아요. 그러면 B'을 뭘로? 1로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 선생님 여기는 뭘로 판단했어? 짝수 근의 공식 쓰면서 여기 나왔죠, 이미. 이렇게 해서 얘가 얼마? 마이너스 4니까 음입니다. 아, 그럼 얘는 서로 다른 두 허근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렇죠? 자, 여기에서 이제 107페이지에 한 걸음 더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이에요. 자, 완전 제곱식이라는 얘기는 인수분해에서는 완전 제곱식이라는 얘기를 할 테고, 그쵸? 2차 방정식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아, 얘 중근이 나오네요. 거꾸로 얘기하면 어떤 2차 방정식이 중근이 나오려면 식 자체가 어떻게 돼야 돼? 완전 제곱식이어야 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되겠죠? 그래서 중근의 조건과 완전 제곱식의 조건이 같은 의미로 받아들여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실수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퀄 0을 만족한 실수 xy의 값을 구하세요 했는데, 실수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해요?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x가 실수니까 어떤 근을 가져야 돼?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야. X가 실수니까 그 x값을 구하면 실수가 되는 실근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죠? 중근이든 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든 상관없어요. 그럼 어떻게? 여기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3 equal 0으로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하고 얘가 어때야 된다고요? 서로 다른 두 실근과 또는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라는 근이 나오고 x에 관한 내림차순을 정리했기 때문에 y는 다 뭐예요? 상수예요. 상수. 그쵸? 예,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씁시다. 4분의 d는 요게 계수입니다. B'의 값이에요. Y제곱 마이너스 ac니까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3과 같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Y제곱 마이너스 y가 아니라 y제곱 뭐 나왔어요. 그 다음 플러스 y 마이너스 3. 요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만족하는 y의 범위는 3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런 걸 이용하는 것들이 뒤에 자주 나올 거예요. 거꾸로 이제 이거를 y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하면 무엇의 범위가 나오겠어요? X의 범위가 나오겠죠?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필수형 3번입니다. 자, 필수 3번이에요. A-2의 x제곱 마이너스 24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44는 0. 요거의 한 근이 2라고 했어요. 다른 한 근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한 근이 2라 그러면 이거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물론 써도 상관은 없지만 여기서 의미하는 바는 좀 다르기 때문에 한 근이 2라고 했으니까 집어넣어 봅니다. 집어넣으면 4배의 a-2 마이너스 24 곱하기 2 더하기 a제곱 플러스 44 equal 0. 그럼 얘는 4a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8 플러스 a제곱 플러스 44는 0이에요. 그럼 a제곱 플러스 4a 이거 합치면 50, 마이너스 56이죠? 아, 이거부터 먼저 계산합시다. 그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2 equal 0입니다. 그럼 이걸 만족하는 a 값은 뭐가 있어요? 6과 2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a는 마이너스 6 또는 2가 될 거예요. 뭘 만족하는 거예요, 이게? 한 근이 2여서 2를 집어넣었을 때 만족하는 a 값이에요. 두 개입니다. 두 개인데 얘가 애초에 2차 방정식이란 말이 문제에 있어요. 그쵸? 그럼 얘가 2차 방정식이 안 되면 그 a값은 여기에 만족한 a값이 아니다는 겁니다. 즉 뭐야? 얘가 0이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얘는 a값으로 적합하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누구만? 요것만 a값이 되는 거야. 이해 가겠어요? 네. 자, 여기 a값 구해졌고요. 여기 문제에서는 x값 구하라 그랬죠? X값 나머지 하나 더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A값 집어넣고 식 써야겠죠, 뭐. 그쵸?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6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x제곱 마이너스 24x 하고 66에 36이니까 얼마 나와요? 80 나오네요. 이거 마이너스 8로 나누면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나요? 맞죠? 그죠? 그러면 5, 2 불마니까 x는 마이너스 5 또는